놀러오라 XtvN.
아, 여성분 소개 다 들었어요?
네, 먼저 와서 얘기하고 있었어요.
아, 지금 분위기가 되게 이제 견제로 들어갔어요, 지금. 아, 눈치 보고.
아, 어떡해?
네.
다음에도 한 명, 한국 여자 한 명 끼는 거 아니지?
어?
그럴 것 같아.
아니 근데 여기서 한 명이 이제 이 방송 끝나고 한 명이 혼자 집에 갈 수도 있고.
아,
와, 이걸 진짜 진짜 막
아, 죄송합니다.
손을 주시고요. 손을 주시고요.
그동안 즐거웠다.
이제는 친구 아니지. 진짜 경쟁이야 이제.
아, 저 때문에 그래 된 거예요?
우리 굉장히 우리.
그냥 와서 그냥 와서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 가요. 진짜.
장난이야.
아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저 때문에 괜히 좀 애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미리 죄송하단 말.
아니.
자신감이.
자신감 장난 아니죠, 이거. 내가 봤을 때 저 친구 만만한 친구 아니에요.
네.
진짜로.
미리 죄송하단 말.
아니.
괜찮아, 괜찮아.
그래도 뭐 굳이 그런 거는 그런 것도 있지만 다 같이 여덟 아홉 명이서 놀고 가는 걸로. 네, 좋게 좋게.
응.
좋은 거 맞죠?
맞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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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네.
딱 보니까 아까 엄청 좋아하더라고.
그러니까 표정이 너무 달라.
표정이 바꿨어.
완전 다 웃더라고요. 우리랑 너무 다르던데? 우리랑 웃지도 않았는데
아니 아까 우리 밥 먹을 때는 이게 침침을 했는데
너무 밝아졌어.
우메마도 아까 너 옆에 있을 때 피곤해 보였는데 지금.
기뻐요? 기뻐요? 너무 기뻐요.
근데 이거 뭐 사온 거예요?
아, 사실
아, 많이 샀어.
오늘 파티하는 날이에요, 파티.
좋은 날 왔어요.
야채, 과일.
좋은 날.
예, 파리 파리.
환영 파티.
아, 진짜요?
제 환영 파티 하는 거 아니에요?
우리 처음
얘 때문에 환영 파티 하는 거고?
오, 영문 얌전한 영문이 지금 올라왔거든 지금.
웃겼어 지금. 얘 때문에 환영 파티 하는 거라고? <laughs> 그래서.
우리 처음
얘 때문에 환영 파티 하는 거고?
갑자기 왜 왔어? 왜?
갑자기 왜?
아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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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너무 솔직하게 말한 거 아니야?
아니.
이게 너무 솔직해.
왜 왔어?
아니 그거 말고 왜 처음 만났을 때.
아, 처음 아예 안 오고.
그때 왜 그때도 안 왔어?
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오니까 저는 오늘이 처음인데 뭐 이미 한번 만났다고 하고 뭐 이런 얘기를 대충 들었고 저도 아는 게 없어요. 근데 두 번째 만난 거 맞아요? 되게 친해 보이는데 다들?
우리?
네. 저번에 도대체 뭘 했길래?
정말 재밌었죠.
할 거 많이 했어요.
밥 먹고
치우고 밥 먹고 치우고 <laughs> 밥 먹고 치우고.
처음 왔을 때 내가 아마 제일 불편했어, 그치? 첫 번 만났을 때 내가 왔어, like 한국말 잘 못하니까 애들 너무 시끄럽고.
애들 너무
내가 내가 말할 찬스 없었어.
에이든 찬스를 좀 줘, 에이든.
알았다.
좋은 거야.
시작했다.
좋은 거야.
전쟁 시작이야. 알았어. 네가 시작했어.
아니, 좋은 거야.